국민의힘은 지금 대통령 놀이를 할 때입니까? 온 나라가 깊은 슬픔에 빠져 있는 때에 국민의힘이 대통령 놀이에 빠져 있습니다. 국가 참사를 자신들 살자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금수만도 못한 행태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민방위복을 입고 서울정부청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관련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사진을 보니 마치 권성동 의원이 대통령이라도 된 줄 알겠습니다. 여기에 국힘은 국가 참사를 내란죄로 덮는 데 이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에게 제발 이재명 생각 그만하고 나라 생각 좀 하자며 사고가 수습될 때까지 정쟁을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금 참사를 정쟁에 이용하는 건 국민의힘 아닙니까? 국정 안정의 최우선은 내란 진압입니다. 내란 종식을 방해하는 국민의힘이야말로 이 나라가 계속 혼란에 빠져 있기를 바라는 것 아닙니까? 참사의 아픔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우리 국민에겐 국민의힘 존재 자체가 극복해야 할 과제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참사 수습과 대책에 여념 없을 때 헛물만 켜며 경, 정쟁을 일으키는 국민의힘은 해체가 답입니다.